리뷰를 하기 전에 항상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. 이 제품을 리뷰를 하려고 구매를 하면은 이제 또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 기간이 있다 보니까 그 사이에 품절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본격적으로 리뷰를 들어가기 전에 이제 이번 달에는 뭘 살지, 어떤 제품을 구매를 할지, 어떤 제품을 사고 싶어 하는지 같이 보는 장바구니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. 제가 사실 쇼핑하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. 뭐 무신사에서도 많이 하고 웍스아웃도 많이 애용을 하고, 그리고 뭐 에코르라든지 다양한 그런 편집샵들을 많이 활용을 하는데, 이번에는 그 중에서 제가 가장 많이 좀 보는 그런 곳 위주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. 사실 전부 다 좀 소개를 해드리면은 이게 몇백 개가 될 것 같아서 제가 장바구니에 좀 쌓아놓는 스타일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냥 가장 애용하는 데만 그쪽만 보여드릴 테니까 하나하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뭘 담았는지는 저도 잘 기억이 안 납니다. 자, 그러면 무신사부터 같이 보도록 할게요. 뭐가 굉장히 좀 많이 들어가 있죠. 그래서 하나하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은 이제 세터 키링 오만 원짜리인데 이거는 최근에 담은 거라 기억은 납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제 브라운 컬러로 빠졌는데 이 패턴 자체가 파이톤 패턴이 들어가서 굉장히 이쁜데, 보시면 에어팟 프로 일, 이 세대 그리고 삼 세대 이렇게 착용을 할 수 있는 키링에 걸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약간 데님하고 매치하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가지고 얘는 제가 담아놨어요. 이게 검은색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데님하고 입기에는 이 브라운이 제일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위켄더스 바지도 <laughs> 담아져 있네요. basketball 셔츠 전면부에 이렇게 위켄더스 로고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최저가 쿠폰까지 쓸 수 있으니까 계산을 한번 해보면 약 팔만 원까지 떨어집니다. 그래서 얘는 약간 좀 스트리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담아놓은 상태인데 기장감이 이렇게 좀 깁니다. 이거 운동할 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스타일링 보면 에어포스 미드를 매치한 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습니다. 그냥 에어포스보다 훨씬 나은 것 같고, 아, 이쁩니다 이건. 다음은 예스아이씨네요. 아, 이거 컬러감이 진짜 이쁘지 않나요? 니트 피케이 티셔츠인데 이게 보통 그런 폴로 티셔츠와 좀 다른 점은 이제 컬러감이죠. 요즘에 이런 컬러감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진짜 컬러감이 너무 이쁘게 빠졌고 그에 맞는 이 전면부 좀 담백한 느낌의, 이게 나염인지는 잘 모르겠네요. 근데 굉장히 이쁜 것 같아서 얘도 한번 담아놨어요. 그냥 이런 식으로 데님하고만 같이 매치를 해줘도 너무 이쁩니다. 아, 근데 금액이 좀 세다. 요새는 진짜 확실히 금액이 전반적으로 세. 그리고 다음은, 아, 이거는 푸첸이랑 나온 밥솥, 그때 장바구니에 담았던 게 지금까지 남아있네요. 삼십육만 칠천이백 원에 밥솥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밥솥으로 밥하면 더 맛있게 되나요? 어, 그리고 같은 브랜드 피지컬 에듀케이션 디파트먼트의 메쉬 오픈 카라 셔츠. 얘는 제가 담아놓은 이유를 알 것 같아요. 기억이 나는데 일단은 금액이 굉장히 괜찮게 나왔습니다. 하프 셔츠 중에서 메쉬 소재로 돼 있어서 여름에 입기에 굉장히 괜찮은 제품이고, 모델 컷이 있나 이거? 아, 여기는 조금 모델 컷을 좀 넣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조금 아쉬워. 그래서 제가 장바구니에만 담아놓고 구매를 안 한 것 같습니다. 이거는 그거예요. 그 조던이나 이런 한정판 신발들 감싸서 좀 보관할 수 있는 거. 이거를 감싸지 않고 보관을 해두면은 이게 가수분해가 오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래서 얘도 몇 개 구매를 하려고 담아놨습니다. 만 오천구백 원. 이런 식으로 조금 묶어놓는 거죠, 신발을. 그럼 여러분들 보관하고 싶은 신발 한 켤레씩 있잖아요. 충분히 신고 아니면 좀 새 신발 보관하고 싶은 신발들은 이렇게 해두시면은 꽤 괜찮습니다. 그래서 만 오천구백 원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고, 얘들은 제가 어차피 결국에는 다 웬만하면 살 것 같은데 나중에 사서 하울 영상에서 리뷰하는 걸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옷걸이들도 제가 담아놨네요. 무신사 스탠다드 상위용 옷걸이 십 팩짜리인데 제가 옷걸이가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. 엄청 많이 구매를 해도 항상 부족한 게 저한테 옷걸이에요. 이 어깨 부분이 넓은 아이들이 굉장히 옷을 보관하기가 좋기 때문에 이런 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이거 써네이. 써네이도 제가 구매를 하려고 뒀었는데 예전에 써네이 한창 많이 신을 때 있었잖아요. 그때 안 샀다가 요즘에 또 사람들이 안 신으니까 이제 또 눈이 가는 그런 제품인데, 얘도 보면은 쿠폰이 안 되네? 적립금 쓰고 카드 쓰면은 사십만 원까지 떨어집니다. 아, 진짜 솔직히 신발만 딱 보고 그 디자인만 딱 봤을 때 진짜 이쁜 신발이 전 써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런 쉐입이 와이드 팬츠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쉐입이고 그냥 진짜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그런 디자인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얘도 괜찮고, 제가 고민하는 게 또 써네이 하면 또 쨍한 컬러감이잖아요. 이 그린 컬러 얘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아, 뭘로 사야 될지를 모르겠네. 얘는 얼마지? 얘는 비교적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. 뭐 이것저것 다 쓰면은 이십칠만 원, 이십팔만 원이면 나쁘지 않은 가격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다음은 아, 이것도 담아놨네요. 엑스트라오디너리 제품인데 토트백 leopard. 제가 이런 애니멀 패턴 굉장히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이 가방은 이제 여름에 스타일링 할 때 굉장히 포인트 주기 힘든 계절이잖아요. 이럴 때 딱 매주면은 와, 포인트 확실할 것 같다라는 생각에 담아놓은 가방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냥 메고 다녀도 좋을 것 같고, 얘가 크로스백으로 좀 할 수 있나 모르겠네. 그것만 좀 확인이 되면은 구매를 할 것 같은데, 보통 이런 아이템들은 토트백으로도 활용 가능하고 옆에 이렇게 동봉된 어깨끈이 하나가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근데 얘는 잘 모르겠네요. 근데 이 패턴이 굉장히 이쁘게 나와서 지금 담아놓은 제품. 그리고 포스 삼삼삼 제품인데 얘는 바지예요. 포스 삼삼삼이 이런 독특한 패턴 컬러감의 아이템들 잘 만들잖아요. 그리고 보시면은 이 실루엣도 실루엣인데 이 소재감, 원단감 자체가 굉장히 독특하게 빠진 팬츠입니다. 나일론 소재인데 약간 좀 메탈릭한 느낌의 그런 팬츠예요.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배색 들어간 이 부분이 굉장히 독특하잖아요. 이 모델 컷 자체도 흰색 티셔츠에다가 이 팬츠만 입었을 뿐인데 포인트가 확실하기 때문에 좀 마음이 갑니다. 그리고 이건 쿠션. 네, 그냥 이뻐서 담아놨어요. <laughs> 칠만 오천 원 디스이즈네버댓 그리고 그레이트풀 데드 쿠션인데 낮잠 잘 때 베고 자면은 좋은 꿈을 꿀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인테리어로도 상당히 괜찮은 그런 제품이다. 디스이즈네버댓 제품인데 얘는 이 camo 패턴의 하프 팬츠가 제가 가지고 있는 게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얘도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많이 활용할 것 같다라는 생각에 담아놓은 것 같아요. 느낌이. 보시면 이렇게 전면부에 two pocket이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숏한 기장감으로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얘도 십이만 오천 원이네. 아, 조금 가격이 세다. 어 근데 원래 디네댓이 보통 이렇게 쿠폰을 쓰게 안 해주거든요. 근데 요즘에 또 쿠폰을 쓰게 해주네. 매출이 조금 떨어졌다. <laughs> 그리고 다음으로 많이 제가 쇼핑하는 곳이 웍스아웃.
장바구니가 열여섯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얘도 하나하나 볼게요. 이거는 노스타시 플레이밍 판타지 티. 얘는 제가 얼마 전에 리뷰를 했죠. 그래서 얘는 그 전에 제가 구매를 하려고 담아놨었는데 보시면 전면부 이렇게 판타지라고 로고가 들어간 티셔츠입니다. 그리고 컬러감이 굉장히 독특해서 담아놨었어요. 근데 얘는 제가 있으니까 좀 빼줘야겠다. 그리고 다음은 마지막 재고네? 팀버랜드 그리고 에디슨 첸 콜라보 제품인데 삼십칠만 팔천 원. 근데 얘를 제가 담아놓은 이유가 이렇게 패턴 들어간 것도 독특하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좀 포인트 들어간 이 부분과 컬러감이 카키 컬러로 빠졌는데 굉장히 맛스럽게 빠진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담아놨었는데 이게 마지막 재고라고 하네요. 또. 아, 또 마지막 재고라고 하면은 아. 그리고 다음은 모자입니다. 와, 이거 진짜 되게 와이투케이와 잘 맞는 그런 모자잖아요. 팔만 육천 원인데 이런 식으로 좀 artwork가 들어간 모자입니다. 개인적으로 남성분들이 쓰셔도 좋을 것 같은데 여성분들이 쓰셔도 키치한 무드로 유머러스하게 좀 쓰기 괜찮은? 뒤에 보시면 핑크 스트랩으로 들어갔잖아요. 이 부분만 다른 컬러로 준 거, 이 부분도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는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다음은 휴먼메이드 제품을 제가 담아놨는데 백육만 원짜리를 담아놨네요. 미친놈처럼. <laughs> 얘도 근데 아, 마지막 재고네 또. 아. 사면은 출혈이 큰데? 타격이 좀 큰데? 근데 이거를 입고 다니면은 진짜 간지는 확실할 것 같지 않나요? 진짜로? 와, 이쁘다 이거. 근데 디테일이 진짜 미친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은 와코마리아 제품인데 와코마리아랑 그라미치 콜라보레이션 제품입니다. 흔치 않아요 이런 거. leopard 패턴으로 들어간 제품인데 이제 또 그린 컬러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스러운 제품은 아니다. 그래서 얘는 한 번쯤 여러분들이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고 저도 구매를 하고, 아, 왜 다 마지막 재고야? 그리고 다음은 카브엠트 제품입니다. 브러쉬 코튼 캐주얼 팬츠. 보시면 그린 컬러로 빠졌는데 이 디자인이나 핏감이 보시면 밑단이 점점 좁게 들어가고 위에 허벅지부터 종아리까지는 좀 크잖아요. 그래서 이 핏감이 마음에 들어서 그리고 이 컬러감이 마음에 들어서 담아놨는데 사십만 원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이면은, 근데 이거를 내가 장바구니 콘텐츠를 하고 얘를 내가 사버리면은 아무도 못 사잖아. 결국엔 생각해보니까 뭐야 이거, 나 이 콘텐츠 하는 의미가 있나? <laughs> 이 티셔츠는 제가 구매할 생각입니다. 라스벳 제품이고 칠만 원 빅로고 티셔츠 그린입니다. 굉장히 담백한 느낌이에요. 자, 담백한 브랜드 좋아하는 거 여러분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얘도 장바구니에 담아져 있는데 샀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사이즈가, 아, 이것도 사이즈가 품절인데 저는 사이즈 품절 나기 전에 구매를 해서 저는 샀으니까 됐습니다. 그리고 얘가 미쳤습니다. 반스, 기존의 반스 느낌과 좀 안 어울리긴 하는데 이렇게 스트랩 디테일이라든지 레더로 들어간 부분, 빈티지한 레더, 전 이 반스 하이에 이런 느낌으로 디자인이 들어간 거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백육십 사이즈가 있어서 이십일만 구천 원이면 충분히 투자를 해도 괜찮은 디자인인 것 같고, 얘는 여러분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한 번쯤 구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왜 이런 게 담겨져 있는 거야? <laughs> 레고도 있네요. <laughs> 포르쉐. 이제 뭐 제가 갖지 못한 그 포르쉐를 이제 레고로 풀면 좋을 것 같아서 담아둔 것 같습니다. 와, 근데 이거 디테일 디자인이 미쳤습니다. 가격이 얼마니? 이십일만 구천구백 원. 네, 뒤로 가기.
그리고 다음은 칼하트 빕 제품인데 이 니트 칼하트예요. 근데 이 카키 컬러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이 조직감이 너무 이쁘게 나와가지고 제가 담아놓은 제품인데 십삼만 팔천 원. 금액대가 좀 센 편이지만 칼하트 빕이라면은 조금 이제 디자인도 괜찮고 그리고 퀄리티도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한번 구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같은 브랜드 제품인데 이 컬러감이 정말 잘 빠졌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일단 담아놨습니다. 니트 베스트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그냥 흰 티 매치해주고 이 베이지 컬러 팬츠 같은 거 매치해주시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. 이거는 웍스아웃도 열네 개가 돼서 이거 분량이 너무 많겠는데? 그리고 다음은 가장 많이 보는 그 플랫폼 중에 하나인 크림입니다. 크림에 뭐 받나 하나하나 보면 리복 베이프 클럽 씨 팔 호 디테일이 이쁘게 들어간 제품이 얘밖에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얘를 좀 넣어놨습니다. 근데 금액이 십구만 팔천 원이면 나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얘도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다음은 컨버스 브레인데드. 와, 얘는 디테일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제가 담아놨습니다. 그래서 얘도 구매가가 십팔만 원이면 이 디테일 디자인에 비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디다스 휴먼메이드, 얘는 제가 휴먼메이드 직구하려고 했었는데 실패해서 이렇게 북마크로 좀 담아놨던 제품인데, 아, 금액이 이거 너무 양심 없이 올라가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번에 그 휴먼메이드랑 아디매틱 제품 중에서 가장 잘 나왔습니다. 그래서 얘가 resell가 제일 높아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반스 볼트 에리즈 이 콜라보 제품인데 얘는 제가 매물이 나오면 바로 구매할 예정인데, 아, 제 사이즈 이백육십 사이즈가 매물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일단은 알림을 해놓고 기다리고 있어요. 그리고 다음은 팔라스 체인 스크립트 진. 이것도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아이보리 컬러의 제품이 하나 있는데 원래는 제가 얘를 구매하려고 했었습니다. 근데 그날 올라오자마자 바로 구매를 하려고 했던 게 바로 품절이 나서 구매를 못해서 크림으로 기다리고 있는데 얘도 매물이 안 올라옵니다. 와, 그래서 이거는 매물 구하면은 정말 구매를 하고 싶은 제품이고 핑크 컬러로 이렇게 뒤에 디테일이 들어가 있으니까 아, 이거는 못 참지 라는 심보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이 조던포 파이어레드는 얘는 제가 고등학교 때 굉장히 구매를 하고 싶었던 제품인데 이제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담아놨는데 얘가 가격이 내려가지가 않네요. 사십삼만 구천 원에서 그냥 멈춰있는 상태여가지고 삼십만 원대까지만 내려오면은 구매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파이어레드야 뭐 여러분들이 뭐 유행이나 이런 거 떠나서 신발 자체만 봐도 굉장히 이쁜 제품이기 때문에 얘는 구매해서 소장을 해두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거의 뭐 두 배 가격이죠. 그리고 이번에 팔라스랑 에비수랑 콜라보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얘는 지금 아무것도 안 올라왔어요. 너무 갖고 싶은데 이렇게 camo 패턴에다가 이 camo 패턴이 또 컬러감이 진짜 이쁘게 나왔잖아요. 그래서 얘는 진짜 구매하고 싶다라는 마음밖에 없고 예전에 그 에비수 느낌에다가 팔라스 느낌을 잘 얹은 것 같아서 이거는 진짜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디테일이 미쳤습니다. 이렇게 포켓 디테일에다가 에비수 로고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거, 이거는 예전 에비수 느낌을 잘 살린 것 같은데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전 담배는 안 피거든요. 근데 이 라이터는 그냥 이뻐서 <laughs> 넣어놨어요. 이건 비비안 웨스트우드 지포 라이터인데 그냥 웨스턴한 느낌과 그리고 레트로한 느낌을 정말 잘 담고 있고 인테리어로 그냥 두면 너무 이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담아놨는데 이쁘죠? 진짜 이쁘죠? 얘는 그냥 이뻐서 무슨 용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그냥 이렇게 좀 쌓아놓으면 이쁠 것 같고 밥 반찬 넣어두는 건가? 아니면 개밥 그릇인가? 뭐지? 그래서 얘는 그냥 이뻐서 진짜 이뻐서 담아놨습니다. 얘는 십사만 오천 원이면 인테리어 용도로 나쁘지 않을 것 같고 크기가 한 이 정도 될지 모르겠어요.
네, 이렇게 좀 장바구니 wishlist에 제가 어떤 제품들을 마음에 품고 있는지 같이 보셨습니다. 근데 무신사 웍스아웃 크림만 봤는데 지금 장바구니가 너무 가득 차 있어가지고 얘네 다 살려면은 기둥 뽑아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하나하나 천천히 뭐 갖고 싶은 거 사면 되니까 여러분들도 이 wishlist 중에서 아 이거 괜찮다 하는 제품 있으시면 저랑 그냥 같이 사지 말고 장바구니에라도 일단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장바구니에 그냥 마음속에 간직하는 건 죄가 아니니까 그냥 여러분들 마음속에 품고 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아 근데 마지막 재고 남은 건 어떻게 해야 되지?